안녕하세요, 오파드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, 음, 요 디올 스노우 슬리퍼라고 하는 요 제품입니다. 뭐 사이즈 실착감이나 그런 것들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 발은 이백칠십인데요. 사십삼, 그리고 사십이, 이유 사이즈죠. 사십이 사이즈, 그리고 마지막 요 사십일까지, 그러니까는 정 사이즈, 그 다음에 하나 작은 거 큰 거 다 신어서 보여드리는, 어, 그런 부분. 일단 뭐 제품 간단하게 뭐 리뷰라고 하니까는 뭐 구성품이라든지 그런 거 뭐 간단하게, 아, 정말 간단하게 보여는 드릴게요. 뭐 제품 상세샷이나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맨 뒤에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가지고, 어, 그거 이제 제품의 약간 그런 아름다움, 뷰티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, 아, 보시면 되겠어요. 요거는 뭐 약간 책자 같은 건가? 약간 개런티 카드 같은 느낌. 그러니까 사실상 더스트 백이랑 저 개런티 카드 같은 저 카드가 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제품 보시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요 노스페이스 뮬 요 제품을 좀 많이 떠올리셨을 거예요. 여기 패딩뮬이라고 하나? 아무튼 요 친구와의 차이점 같은 거를 제가 좀 짚어드릴게요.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midsole, outsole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나죠. 실제로 요 노스페이스 제품 제가 일할 때 신고 있는 제품인데 계단 몇 번 오르락내리락 하면 발바닥이 굉장히 아픈 게 느껴져요. 근데 저 친구는 그렇지는 않아 보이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 뭐 에어맥스나 뭐 부스트 그런 폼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. 암튼간에 그 정도. 그 이제 차이점이 어디서 오냐 하면은 아디다스, 아니 그니까 그 뭐라 해야 돼, 인솔? 그러니까 요 깔창에서도 <laughs> 좀 차이가 나거든요. 아, 꽤 두꺼워요. 이게 거의 뭐 디올 그 오블리크 비이십삼 뭐 그런 것들이랑 또 차이가 없을 정도로 쿠션이 이렇게 좀 빵빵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발이 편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. 뭐가 됐든 저 친구는 이제 그 발바닥이 아프다 하는 느낌은 좀 안 들고, 그러니까 이게 이걸 뭐 cushioning이라고까지 말을 해야 될까 싶기는 한데, 아, 뭐 아무튼 간에 저 노스페이스 뮬과는 확실하게 좀 다르다. 일상생활에서 착용을 하시기에도 이렇게 발바닥이 아프거나 하시진 않을 거다라는 그 차이점을 보여드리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리고 요 뒤편도 그 이제 노스페이스 같은 거는 아예 제품명도 뭐 뮬이라고 돼 있다시피 저렇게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밟아서, 어 이렇게 쓰레빠처럼 질질 끌고 다닐 수가 있는데, 요 디올 제품은 뒤에 이제 그 힐 컵이라고 하죠. 어, 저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쓰레빠처럼 신을 수는 없고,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더 두꺼워요. 저 노스페이스는 좀 솔직히 얄짤한 느낌인데 요 친구 진짜 패딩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굉장히 보온성이 따봉이다 하는 거. 자, 그리고 이제 착용을 해가지고 사이즈감 같은 거 설명을 드릴 건데, 어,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어?
왜 양말 위에 바로 이렇게 속살이 보이지? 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전 영상 엠엠더블유 영상 때 제가 뭐 코디라고 사실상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바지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이고 나 이거에 맞는 옷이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도 하고 그래갖고 맞지 않는 옷, 사이즈 저한테 맞지도 않는 것까지 입어드리면서 이렇게 제가 마루타가 돼드렸는데 그거를 뭐 기리보이 착샷이랑 쳐 비교를 하면서 이 새끼 옷은 족같이 못 입네 막 이런 댓글들을 쳐 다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글을 이해를 못해요. 사람 말을 좀 이해를 못하는 진짜 딱 잼민이 난독증 환자들인데 그게 본인들 수준을 자꾸 드러낼 필요 굳이 없는데 자꾸 드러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은 어, 그런 코디 같은 걸 보실 자격이 없습니다. 제가 빤스 하나만 걸치고 있어요. 그 위에 양말. 어, 아무튼간에 이 친구가 제가 사십이 사이즈, 제 원래 발 사이즈가 이백칠십인데 사십이 사이즈 정 사이즈를 신은 요 착샷입니다. 뒤에 보시면은 공간이 조금 남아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게 카메라로 보면은 그렇게까지 티는 안 나는데 확실히 공간이 조금 남아있는 느낌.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좀 이렇게 맞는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? 제일 편하기는 해요. 어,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정 사이즈가. 디올 공홈에도 그렇게 정 사이즈를 추천한다고 써있기도 하고요. 그 다음 제가 신는 게 사십일 사이즈입니다. 아, 참고로 제가 저때 양말을 두 겹을 신고 있어요. 원래 검은색 양말을 신고 있는데 그 검은색 양말보다는 좀 흰색 양말이 그나마 괜찮을 것 같아서 그 위에 그냥 덧 씌운 거죠. 어, 그러니까는 양말 벗기가 귀찮아서 어, 그렇게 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평소보다 발이 조금이나마 더 두껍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십일 사이즈예요. 그러니까 옆에 저런 공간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이게 진짜 딱 맞는 느낌이고, 저 같은 경우에 되게 타이트한 착용감 좋아하시면은 다운사이징 해도 막상 이제 걸을 때 같을 때는 크게 불편하지는 않더라고요. 어, 근데 글쎄요, 저도 좀 타이트한 착용감 좋아하긴 하는데 다운사이징은 그래도 조금 음, 오바지 않나? 음, 보시면 이게 틈 같은 것도 거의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십삼 사이즈, 그러니까 upsizing을 한 거죠. 일 업 사이징. 근데 이게 조금 신발이 특이한 게 그냥 뭐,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십이 사이즈보다 사십삼 사이즈가 오히려 조금 더 편한 느낌? 어, 그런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. 뭐 내가 혹시 사십이랑 사십삼을 잘못 신었나 이런 생각을 하고 나중에 확인을 해봤는데도 맞더라고요. 어, 그니까는 요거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길이가 조금 공간이 남는다 정도인데, 이게 패딩이 아까 제가 노스페이스 뮬이랑 비교를 해드렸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두꺼워요. 진짜 패딩처럼. 아, 그렇게 또 엄청 두껍다 정도는 아닌데 그래서 그런가 좀 크게 신어도 막 되게 헐떡이거나 뭐 그런 느낌은 어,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아무튼 뭐 정사이즈 추천이고, 이거는 그래도 말은 그렇게 했지만, 어, 또 실제로 이렇게 비슷한 색깔 비슷한 이런 깔맞춤한 바지라도 입고 안 찍어주면 또 너무 정없다, 그죠? 어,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어드리기는 하는 부분인데, 아니 저거 씨발 그냥 일하다가 뭐 웃돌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그냥 근본 없는 어 그런 티셔츠 때 입는 거니까 이거 가지고 또 코디 막 이렇게 옷 못 입네 막 이지랄 하면은 그냥 모든 착샷들 그냥 다 빤스에 입고 그렇게 올릴 줄 아십시오. 아, 그리고 또 이왕 하는 거라고 그래야 되나? 그냥 뭐 디올 요 이 베스트 패딩, 어, 패딩 베스트, 어, 요것도 들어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 친구랑 그냥 함께 입어만 신어만 드리는 식으로. 아, 근데 디올이 확실히 좀 고급스럽기는 해요. 어, 이게 그냥 제품만 이렇게 봤을 때 아주 아름다운 부분. 이리고 사실상 이것도 그냥 뭐 플라스틱 뭐 그런 거겠지만 왠지 그냥 디올 로고 하나 박혀 있으니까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일 수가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요 패딩 조끼 요거 걸친 거 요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, 디올이 진짜 좀 그 로고만 보이면은 그냥 좀 이뻐 보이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. 이게 진짜 그 브랜드가 물이 올랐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, 그냥 이 디올 오블리크 로고만 있으면 그냥 이뻐 보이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. 어, 어, 그래가지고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 찍어드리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아무튼 제가 신고 있는 거는 지금 사십이 사이즈, 어, 정 사이즈로 신은 거고, 그래요, 그래요. 저는 뭐 돈 없는 서민이라 저렇게 비싼 거 못 입겠는데, 어, 여튼 실물은 이쁘긴 하더라. 아, 라는 그 정도, 요런 느낌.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친구한테까지 조금 지인들 이제 솔직히 이 친구들은 그냥 정가로 가져가는 친구들이고, 아니, 정가가 아니고 제 원가에 주는 친구들이에요. 그래갖고 신는 김에, 어, 마루타 좀 시켜봤습니다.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타인들의 착샷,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소감, 사이즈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. 아, 오늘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일은 굳이 안 신어봐도 될 정도로 그냥 딱 사이야?
어, 사일은 좀 작, 작을 것 같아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입니다.
아,
딱, 딱 맞을 수도 있는데 답답할 것 같은.
음. 음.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무게감 있잖아. 그런 뮬이랑 이런 거랑은 다르게 약간 쿠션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좀 있고.
쿠션감은 이- 이런 거 담겨도 되나?
어.
그닥 딱히 없는
어차피 이런 건 내가 편집하면 되니까.
<laughs> 어, 쿠션감은 솔직히 말하면은
근데 난 이거 신고 다니면은 진짜 약간 발이 아예 좀, 아, 발바닥이 아프더라고. 좀 계단 몇 번 오르락내리락 하면은.
어, 근데 아플 것 같은 느낌은 아니야.
음.
그냥 그런 건 당연히 흡수시켜 줄 것 같은데 이제 막 이런 운동 어, 운동화에 약간 어, <laughs> 어 그거에 비하면 근데 그냥 신발로서의 그냥 일반적인 신발의 그냥 쿠션감.
밑창이 있긴 하니까. 아, 막 부스트나 에어 들어가 있는 거 아니, 당연히 그거를 말하는 건 나도 아니지. 음, 음.
오케이, 그럼 이제 사십삼을 한번 신어보자고.
바닥만 얘기하긴 했는데, 그럼 바닥 말고 이제 전체적인 안에 느낌은 여유가 좀 있고,
음.
그 안에가 되게 굉장히 그냥 위에가 굉장히 편하다 그래야 되나?
아, 다 약간 발 이렇게 좀 감싸주는 느낌?
어, 그냥 굉장히 편해. 여유도 위에, 그러니까 발등이
네가 지금 둘 다 사십삼을 신는 거 아니면 어느 쪽만 사십삼을 신는 거야?
오른쪽만 사십삼, 왼쪽은 사십이. 어, 근데 사십삼도 괜찮은데?
어차피 약간 그렇게 발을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 그냥 조금 크게 신었을 때.
어, 근데 길이는 많이 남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불편할 것 같진 않은 느낌?
근데 뭐 했든 너는 사이가 더 맞다 이거 아니야?
크다.
원래 발이 이백육십오에서 칠십이 정도인데.
어, 그치.
음.
근데 사일도 충분히, 사일은 이제 내가 느끼기엔 앞에 안 남게 그냥 딱 좋은 것 같아.
진짜 딱 타이트한 착용감
어, 하여튼 그냥 딱 어떻게 보면 일반 사람들이 신었을 때 그냥 어, 맞다고 느낌?
맞다고 느끼는 그 정도 착용감. 너도 요새 하도 오버사이징을 좀 많이 하니까 그거에 익숙한 착용감이 사십이 사이즈고 사십삼 사이즈는 뭐 에스비 같은 거 너도 거의 뭐 한 십 몇 업 하잖아.
어, 맞아. 요즘에 어, 맞아, 맞아.
십오 업 막 이렇게 그런 그 정도 느낌?
그치. 십오, 팔십씩. 어, 맞아. 딱 그 느낌.
그러면 지금 네가 왼쪽 발이 좀 이렇게 잘 보이거든? 그러면 왼쪽 발을 조금 뒤로 하고, 오, 그래, 오른쪽 발 이렇게. 음, 이게 사십삼.
이게 사십삼,
그 다음에 돌려서 사십이.
사이.
사십이 이렇게 발 돌려서.
여기 이렇게.
아니, 아니. 아예 반대 방향으로. 음, 구십 도. 이게 사십이. 사이가 조금 좀 미세하긴 한데 쉐입이 좀 낮기는 하네, 확실히.
이거야?
응.
사십일? 좋은데? 어?
사이즈 어때?
좋은데? 어, 딱 그냥 한 일억 판 정도? 사십일이니까 내가, 내가 원래 사십, 한 일억 정도? 나쁘지 않아.
가벼워?
헐렁헐렁하지.
음,
음, 괜찮은 것 같아.
예쁘다.
어머니는 사이즈 잘 맞으시고?
좀 크대요.
아, 아, 그런 거?
아, 조금, 조금 크다고 하셨어?
네.
원래 몇 신으시는데 삼십팔 신으신 거지?
사십.
원래 이백사십인데 삼십팔이 조금 컸다.
사십 신지 원래.
아니, 디올 공홈에는 그 정 사이즈를 권장한다고 나와 있긴 하거든.
아, 근데 엄마는 완전 양말처럼 신거든, 신발을.
음. 아, 그 딱 맞는 착용감 좀.
어.
아, 나도 약간 그런 착용감이긴 한데 요새 애들은 뭐 워낙, 어?
내가
칠억 꽉 원래 기본 아니야?
<laughs> 칠억 바꾸는 그 죽음의 파이터한테만 허락된 그거야.
앞에 눌러봤는데 앞에 눌러봤는데 앞에가 이렇게 쑥 들어가긴 하더라.
근데 나도 막 존나 큰 건 아니야. 이게 그냥 딱 좋던데 나는 씨발.
어, 근데 네가 원래
양말 신 근데 맨발에
이백오십이잖아.
이백오십이지.
신으셨는데 양말 신을 때 신으시면 또 모르겠어.
근데 사십일 사이즈인데 너는 어?
뭐.
쑥 들어갔는데?
어? 근데 이제 남긴 하지 앞에가.
그러니까 아, 음,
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무겁거든?
어, 좀 중량감이 있더라.
그래서 그 노스 그 느낌이 아니고 신발이야 진짜.
그러니까 이 뮬 같은 느낌이 아니고.
어, 존나 좋던데?
음, 그래?
나는 그 싸구려 느낌을 생각을 했거든?
음,
근데 그렇지 않고 확실히 디올은 디올인 것 같아, 그지?
그래? 아유.
존나 좋아.
디올이 뭐 착하다고 하던데.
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아니, 니 어차피 좀 확대해갖고 찍고 있어. 어, 요런 느낌.
양말 갖다 줄까?
<laughs> 아니, 아니, 이 정도면 됐어. 네가 원래 이백오십인데 사십일 신었는데 이런 느낌이다.